C는 혼자서도 막을 수 있어. C방만 보면 하나, 둘, 셋. 빠른 거 없다. 컷. 그렇지. 이거 여기 그거 다운. 스파이크 다운.
가서 잡아.
집중 집중.
스파이크 다운, 스파이크 다운.
음. 이제 역전 당한 거라.
파티를 열어볼까? 폭탄 간다.
얘들아, C, 에, 이렇게 보면 안 되지, 자영아. 자, 이렇게 보면 C를, C 방이 뚫려 있잖아, 지금.
뭐야?
얘들 C 방으로 오자, 이러면. 스파이크 먹은 사운드. C랑 스파이크 먹은 사운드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? 나이스. 세이지 잡았다.
하나 더.
이런 부활 없어 쟤네. 이거는 못 잘라줘. 오퍼라.
그러니까 죽지 말고 빼봐, 이번에. 무조건 죽지 말아야 돼.
창이 앞으로 나오지 마요 그냥.
하나, 둘, 셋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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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한다, 하나.
어 나오지 마요 나오지 마요.
창문에.
안 나오는 걸.
천천히 해, 천천히.
C롱.
잡았다.
A 들어온 거 하나 잘랐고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부활 빠졌다. 천천히 해.
B
처치 완료.
나이스. 괜찮아 괜찮아.
어디서 죽었는데?
필, 어, 필, 필, 필.
폭탄 로봇 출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
설명 좀 극혐이야.
하나, 둘, 셋.
파티를 열어볼까?
애쉬 사운드.
어, 쇼 패스 하나 했어요.
자, A 갈게요.
패스 하나 했어요.
받아라.
자, A 갈게요. 왔어요.
왔어 왔어.
다음. 폭탄 로봇 출동.
와, 반피 레이즈.
사이트.
충전이 필요해.
나이스.
레이즈 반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반피 컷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블리치 어딨지? 이 새끼?
문 밖에. 일단 mid 한번 또 나올게요.
어.
오, 나이스. 가자는 우리 팀 오멘이 보고 있어요. mid 먹은 거 같은데 이러면?
네.
Nice.
난 잡았고.
Mid에 하나.
가서 처치.
Mid 어디야?
예, 예, 여기 여기 여기.
그쪽에?
아, 이제 들어왔다. 여기로 옮겼구나. Heaven에 있어, heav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 컷.
폭탄 간다.
거기 있었는데, 예, last 몰라요.
Last는 모르는 거죠.
폭탄 받아라.
음, 적배 쪽.
확인.
여기. Nice.
이게 다인가 봐.
아이고, 쟤 왜 저기까지 나가 있어?
하나는 잡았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다운이지 이거.
컷. 여기 있었네.
안녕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
에라이.
어, map 밖으로 넘어갈 텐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는 잡았고.
설치 안에 다.
오멘 피 육십 달러.
파티를 열어볼까?
Nice.
나이스.
Nice.
사운드.
오멘 제거 완료.
이러면 이제 스파이크 쪽 가겠지?
나머지 B 입구, B 입구에서 드론 날리는 거.
여기 사운드.
여기야.
도는 거 모름. 앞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 앞에 소바 있었어.
Last.
지나가는 거.
마지막 녀석 처치.
Nice.
여기 싹 숨어있네.
이게 바로 검 searching searching.
뭐야?
구천. 스파이크 다운.
B 입구 하나. 소바 드론 사운드 B 쪽에.
확인.
이거
폭탄 로봇 출동.
설마.
저리 꺼져.
뭘 아야 아는.
폭탄 받아라.
아, 뒤에 왔다. 좀 뒤에. 나 한 방에 헤드 났어.
십 초 남았습니다.
왼쪽, 왼쪽.
파티를 열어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나 세, 세리퍼 그냥 한 방에 머리
하나 더 있네.
이게 다인가 봐.
아이고.
그 다큐멘터리 그거 있잖아.
아, 근데 그 사람은 다시 생각해도 너무 귀여워.
어우.
어, 얘는 왜 자꾸 죽어주는 거야?
오늘 훈남님 최고 신기록 찍으라는 건가?
폭탄 받아라.
아, 잡히네.
또 어디?
꺼져.
소바 B요. 여기 있었어요.
들어가 있다.
마이너스 칠십팔? 들어갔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 쉬자.
아, 쟤네 지켜보고 있는 쟤네들도 좀
계속하면 돼. 이게 옳은 길이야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도끼 대 도끼다.
재밌다, <laughs> 재밌다 이거.
아,
아니. 오오.
아, 깜.
네. 한 대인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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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? 나?
한 대 때리면 이기는데.
<laughs> 방어막 산대 쟤?
어? 마우스 샀네.
아닌가?
나 완전 조용했지.
어.
<laughs>
아, 개웃기네.
방어막 산대 얘? 아니, 아, 다리 맞았구나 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 녀석 처치.
<laughs>
삼 어, 어, 바로 앞에 있는데요?
매치 포.
안녕.
컷. 에이클, 에이클.
C롱 하나 컷.
실용 들어갈게요.
이따 하나 더 있어요. 브리치 오른쪽에.
충전이 필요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운.
오른쪽에 브리치 라
다운했어.
라스트?
라스트 세이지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설할게요. C에다가.
컷.
나이스.
나 아직 멀쩡해.
네, 엔트리.
컷.
잡았다.
나이스. 자.
궁금하면 죽어야지.
폭탄 로봇 출동.
B 양쪽 막을게요.
간다. 폭탄 받아라.
있다. B 창이.
헤븐. 조심. 이 층.
소리. 한 명.
이 층. 헤븐 둘. 헤븐 하나? 둘.
다음
나이스.
야, 둘.
파티를 열어볼까?
뒤에 돌아왔다.
몇 마리? 몇, 몇, 몇.
둘 다, 둘 다, 둘 다 뒤치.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
뭔데?
여기, 여기.
무결점 플레이.
뭐함디?
어, 조심, 조심, 조심.
놀라워.
어,
오.
이거 영광인걸?
<laughs> 대형사고 날 뻔했네.
돈.
어차, 어차피 안 쓰는 종 그냥 바닥에, 바닥에 버려놓을게요.
아까워 죽겠다.
<laughs>
이 또라이 아니야, 이거.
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다들
야, 사줬는데.
던질 사람 세요.
이상해. 아니, <laughs>
아니, 사줬는데 총을 버리면 어떡해.
아, 이상해요, 여기 다들. <laughs> 상대가 보면 얼마나 어이없을까.
벤달? 팬텀 써봐야겠다 이번에.
됐다, 이거.
<laughs>
이렇게 해놔가지고.
어, 얘 뭐야?
이렇게 정리해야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여기. 연결부.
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파티를 열어볼까?
어이구.
아, 바로 면상 앞에.
다음.
설대 뒤쪽에. 뒤쪽에.
아, 뭐야, 뒤. 아, 이거 왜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이 층 조심하고. 서려야지, 서려야지, 우리.
네, 샷건 어디 갔어?
뒤치 올 거야, 뒤치 올 거야.
뒤 좀. 맞추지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올라갔다. 이 층 올라간다. 이 층 올라갔다.
이 층 올라왔어?
이 층 올라갔다.
헤븐에?
천천히, 천천히. 이거 부셨어.
짝건 우리 딴 사람이 먹어놨.
뒤치 봐줘, 뒤치 봐줘.
네네. 뒤 있어요. 클래식이라 못해요. 그
빠져요, 빠져요.
아, 그냥 죽일게, 내가.
박스 뒤.
죽었네.
그,
조심하라고.
Z, Z 있는 거?
여기 이 집 있고.
아, 봤는데, 봤는데. 뒤에 Z heaven, 뒤에 D.
형 이거 설해, 설해도 됨, 설해도 됨.
어디, 어디?
A인가?
뒤치 아니야? 아, 뒤치 있더네? 맞지? 여기다 놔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긴 잡았는데.
진정해 친구.
오케이.
어차피 영웅은 다 조심하라고.
절대 안 죽죠, 이제? 응. 깜짝 계속.
아, 알았는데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조심하라고.
뒤에 있구나.
공 쓰면 잘 되잖아.
벽 생성.
공 쓰면 잘 되는데 굳이?
뒤돌랐어요.
목표 처치. 왼쪽 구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이거야? 안 풀고 있네.
어.
응. 나이스.
나이스.
벽 올라간다. 어? 나 쐈는데?
오, 뭐야.
가,
좋아, 가자. 죽었네.
아, 나이스.
있었다 찬영아. B 후카의 레이즈. 근데 뒤 돌 수도 있겠다.
여기까지. 어, 뒤에. 야, 이거 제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돌았네.
까불어, 이 새끼가.
레이, 야 B 없다 찬영아.
이 없어? 진짜지?
A, A 클인데?
혹시 모름.
에이설.
조심해.
스파이크 설치.
에이설이야?
물 구하러 못 가나.
어디까지 클리어?
씨티도 클인데?
이 층은?
진정해 친구.
나이스.
어차피 영웅은
의무병 처치. 시야 차단. 적 처치.
나왔다, 그림.
시야 차단.
저, 저 빼고 가는 중, 빼고 가는 중, 빼고 가는 중. 저 힐 가능?
브림, 나 브림 나와 있다고?
스파이크 설치.
그림.
저 왔어요, 저 왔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밀어줄게, 이거.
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실력.